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지인입니다. 오늘은 세컨 비자를 취득할 수 있는 게톤에 위치한 럭비팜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먼저 지원 방법. 럭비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온라인 지원과 이메일로 이력서 보내면 됩니다. 근데 직컨을 하면 절대 안 받아주니까 이거 꼭 참고하세요. 럭비는 사람 뽑는 게 복불복이라 아무리 빨리 지원해도 인덕션 오라는 문자를 늦게 받거나 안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간격을 두고 계속 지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인덕션을 받아도 일을 바로 시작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오피스에 전화해서 나 인덕션 받았는데 언제부터 일을 가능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아, 언제부터 일을 할 수 있어 그렇게 연락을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빨리 일하시고 싶은 분들은 마냥 기다리지 말고 먼저 전화를 한번 해보세요. 문자 제가 해봤거든요. 문자는 일십을 당하더라고요. 전화는 받는데. 그러니까 전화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일 시작도 복불복이어갖고 만약에 인덕션을 제가 빨리 받고 어떤 사람이 늦게 받았잖아요. 근데 그 늦게 받은 사람이 먼저 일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지원하고 인덕션을 바로 받았거든요. 근데 이 일을 하라고 계속 연락이 안 와서 제가 먼저 전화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일을 시작하기 전까지 한 달이 걸렸습니다. 시급 28.26으로 최저시급이고 주말 페이 없고 오버타임은 있는데 오버타임은 8주 동안 308시간이 넘어야 그때 쳐줘요. 근데 308시간 넘는 거는 진짜 어려워서 거의 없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간은 오후 2시부터 일하고 8시부터 나이트 시급을 쳐주는데 이때는 오전 shift랑 한 3불, 4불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리고 페이랑 payslip은 매주 수요일날 받습니다. Shift. 시즌 같은 경우에는 해마다 차이가 있지만 올해는 제가 듣기로는 23년도 11월 말부터 24년 1월 중순까지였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1월 말쯤 되니까 하루 4, 5시간 정도밖에 일을 못했고 day off도 3주에 한 번은 2, 3NC 연속으로 받기도 했어요. 그래서 먼저 다닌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이번 연도가 시즌이 좀 일찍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연도 시즌은 3월부터 10월까지라고 말해주셨어요. 근데 작년에 일했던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그때는 시즌이 22년도 12월부터 23년 2월 말까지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4월에서 7월까지는 시즌이 아니어갖고 진짜 돈을 별로 못 받았대요. shift도 못 채웠고. 근데 시즌일 때는 기본 하루 10시간에서 12시간 정도 일을 합니다. 로스터. 럭비는 shed가 3까지 있는데 일주일 단위로 돌아가면서 일을 하지만 연속으로 같은 shed장에 배정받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shed 1에 호박이다.
그러면 아무리 그 호박 파트여도 막상 그 shed장 들어가면 팀 리더들이 다른 데로 보내기 때문에 이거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내가 shed장 뭐 몇 번에서 일하는 것만 중요하지 어디 파트다 이거는 계속 팀 리더들이 못하면 너 저쪽 가, 너 저쪽 가 이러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이 일찍 끝나는 경우 다른 shed장에 일을 도와주러 가는 경우도 있고 중간에 청소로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하는 일, 럭비는 야채 공장인데 shed가 3까지 있어요. 그래서 남자는 주로 힘쓰는 일을 하고 여자들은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제가 해봤던 것들을 얘기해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 클리닝. 클리닝은 이제 모든 shed장에서 트레이를 쓴단 말이에요. 근데 그 트레이를 청소하는 일을 하는데 트레이가 이거 접혀서 이렇게 와요. 엄청 많이. 그러면 그 트레이를 펴서 닦고 다시 접고 쌓는 일을 합니다. 클리닝은. 그리고 shed 1에서는 다루는 작물이 많기 때문에 한 가지 일을 한다고 특정지어서 말하기는 어렵지만 저는 당근, 적양배추, 호박, 애호박, 베이비콘, 옥수수 sorting, floret, 피망을 해봤어요. 먼저 당근은 사람 두 명이 테이블 하나를 두고 마주보고 선 뒤에 기계에서 나오는 당근을 양쪽 끝을 칼로 자릅니다. 호박! 호박은 이렇게 엄청 큰 호박이 아니라 길다란 호박이거든요. 그 호박이 기계에서 깎여서 나와요. 그러면 남자가 반절로 잘라주고 그 호박을 한 명은 숟가락으로 씨를 파고 한 명은 이제 잘 안 잘려진 껍질을 이렇게 peeler로 이렇게 깎는 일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사람이 적을 경우 혼자서 껍질 깎고 숟가락으로 씨 파고 그래야 돼요. 애호박은 진짜 쉬운데 칼로 양쪽 끝을 자르고 기계에 던지면 끝. 베이비콘. 베이비콘은 이제 칼을 가운데로 자르고 옥수수 밑둥과 껍질을 자른 채 트레이에 놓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옥수수 sorting. 옥수수 sorting은 roster line이 옥수수를 패킹하는 일을 하는 건데 그 옥수수를 그 라인으로 주기 전에 상태가 안 좋은 옥수수를 이렇게 버리는 일을 해요. 그리고 floret. 주로 컬리플라워랑 브로콜리를 다루는데 먼저 컬리플라워는 밑둥을 자르고 잎을 다 제거한 후 반절로 잘라요. 반절을 자르면 흰색 부분이 있거든요. 그 흰색 부분을 다 없앤 다음에 또 이제 잘게 잘게 자르는 일을 합니다. 근데 이거 진짜 최대한 빠르게 해야 돼요. 아니면 못한다고 쫓겨나서 다른 데로 좌천당하니까 이건 진짜 빠르게 해야 합니다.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먼저 위에를 보고 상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 후 너무 상태가 안 좋으면 버리고 괜찮은 거는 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를 커팅해서 벨트로 보내면 됩니다. 근데 브로콜리는 기둥을 자르고 버리는데 간혹 기둥을 모으는 경우도 있어요. 적양배추. 이것도 사람 두 명이 테이블 하나를 마주보고 선 뒤 옆에서 반으로 잘라진 양배추를 가지고 심지를 도려낸 다음 그걸 또 반절로 자릅니다. 피망. 피망은 반절로 자른 후 안에 있는 내용물을 손으로 싹 다 제거하면 됩니다. Shed 2. Shed 2는 콩만 하는데 여자들은 두 명이 한 라인에 서는데 한 명은 콩을 sorting하고 한 명은 트레이에 무게를 맞춰서 벨트로 보내는 일을 해요. 남자들은 벨트에서 이제 오는 콩들을 패킹하거나 쌓는 일을 합니다. Shed 3. Shed 3는 주로 옥수수와 브로콜리를 다루는데 이외로 베이비콘, 양상추를 다룹니다. 옥수수는 크게 수염 있는 것과 없는 걸로 나누는데 수염이 있는 옥수수들은 밑둥만 자르고 트레이에 개수 맞춰서 담기만 하면 되고 수염 없는 거는 먼저 윗부분을 자르고 상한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 뒤 없으면 밑둥을 잘라서 트레이 개수에 맞춰서 보내고 상한 게 있으면 세컨 빈에 담습니다. 근데 너무 상태가 안 좋거나 작으면 rubbish여서 그거는 그냥 쓰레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세컨 빈이 뭐냐? 작물 상태가 최상은 아니나 쓸 수 있는 작물을 말하는 걸로 이게 shed 1으로 보내져요. 브로콜리는 상태를 확인 후 괜찮으면 기둥 및 밑둥만 잘라서 무게에 맞춰 트레이에 담아요. 브로콜리도 윗면에 노란색이 적당히 많으면 세컨 빈, 아니면 너무 많으면 rubbish로 갑니다. 양상추. 양상추는 이제 라인이 중요한데 벨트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첫 번째 라인 중에서 이제 마주보는 두 명이 밑둥을 자르고 그 옆에 사람들이 밑둥 잘라진 양상추를 상태를 확인한 후 빨간색이나 갈색이 있는지 없는지 제거하고 봉지에 담아요. 그러면 또 그 옆 사람이 그렇게 봉지에 담겨진 양상추에다가 유통기한이 써있는 스티커를 붙이고 이제 트레이에 담습니다. 복장. 아무래도 야채 공장이니까 냉장 창고거든요. 그래서 추운 온도는 shed 1, 3, 2 순으로 춥습니다. Shed 1, 2는 부츠를 신고 일하고 shed 3는 본인 신발과 옷을 입고 일을 합니다. 근데 옷은 후드티나 후드 집업을 입어도 되지만 후드를 쓰면 안 되고 모자는 비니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후드티나 후드 집업을 입을 경우에는 가운 있거든요. 그 럭비에서 입는 가운? 그 가운 안으로 모자를 집어 넣어야 해요. 그리고 shed 1은 온도가 엄청 낮기 때문에 6겹을 껴입어도 진짜 추워요. 또 부츠를 신기 때문에 양말 3겹에다가 부츠는 발 핫팩을 해도 진짜 춥습니다. 이게 너무 춥다 보니까 발 핫팩도 2시간도 안 돼서 굳더라고요, 딱딱하게. 그리고 이게 부츠가 엄청 얇아서 발바닥이 아파요. 그래서 이제 발바닥 건강이 중요하다 이런 사람들은 깔창을 추천드립니다. 또 럭비는 셔틀버스가 있는데 이건 무료입니다. 럭비 어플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어플에 셔틀버스 시간표를 오피스에서 올려줘요. 근데 정해진 버스 시간이 있으나 일이 만약에 일찍 끝나거나 늦게 끝났다 싶으면 이제 버스 기사님한테 연락해서 나 지금 집 가려 한다 하면 바로 이제 알겠다 하고 온대요. 근데 이제 이게 기사님마다 다른데 최소 인원을 고려 안 하고 바로 끝났으면 데려오는 기사님도 있고 아니면 최소 인원이 최대 두세 명이어야 온다는 기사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hairnet 구분은 이제 안에 일을 할 때 아무래도 야채 공장이니까 위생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hairnet을 쓰고 일을 하는데 hairnet은 네 가지로 구분됩니다. 노란색은 newbie, 파란색은 일한 지 오래된 사람이나 아니면 일을 잘하는 사람들이 쓰는데, 근데 이제 슈바나 QC들이 이제 파란색 써 이렇게 말을 하라고 할 때까지 노란색을 써야 합니다. 근데 이게 shed장마다 도장 깨기 느낌으로 만약에 shed 1에서 파란색을 썼잖아요. 그럼 shed 2, 3는 노란색을 써야 해요. 왜냐면 2, 3에서 일하는 슈바나 QC들이 저한테 파란색을 쓰라고 말을 하지 않았으니까 노란색을 써야 해요. 근데 파란색을 쓴다 해서 시급이 높은 건 아니니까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빨간색은 QC, QA, TA 이런 사람들이 쓰는 건데 똑같은 색깔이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 구분하기 어려워요. 근데 QC가 뭐냐면 quality check하는 사람을 줄여서 말하는데 보통 우리가 일할 때 알려주거나 잘 하는지 지켜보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주황색은 supervisor입니다. Break time 6시 출근인 경우 8시간 일하는 기준 9시에서 9시 15분 smoko 1번, 그리고 11시 반에서 12시 30분 lunch 1번, 이렇게 총 2번밖에 안 줍니다. 숙소는 공장 숙소는 없고 이제 직접 구해야 하는데 페이스북이나 아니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구해요.
근데 이제 못 구하는 사람들 경우에는 게톤에 카라반 파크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지내기도 합니다. 주의할 점! 아무래도 장시간 동안 반복적인 일을 하다 보니까 손가락, 손목, 허리 등이 아프기 때문에 스트레칭은 필수예요. 또 지각을 많이 하거나 일을 못하는 경우 오피스에서 경고 문자가 오는데 한두 번 받았는데 잘리는 사람도 있고 여러 번 받았는데 안 잘리는 사람도 있어요. 이것도 복불복 같아요. 그리고 지각은 출근 시간뿐만 아니라 쉬는 시간 끝나고 이제 쉐드장에 들어가는 것도 포함되는데 이때 빨간색 hairnet 쓴 사람들이 이제 체크를 한단 말이에요. 만약에 9시에서 9시 15분까지 쉬잖아요. 그러면 2, 3분 정도는 미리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또 쉐드장 늦게 들어왔다고 이름을 체크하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계속 지각하다 보면 QC들이 오피스한테 말을 해서 좀 경고 문자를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을 못하는 경우 그 사람을 집에 빨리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일하는 내내 계속 지켜보기 때문에 딴짓하거나 잡담하는 경우 잘릴 수도 있어요. 네 번째, 쉐드장 안에 CCTV가 있는데 오피스에서 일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수시로 보고 있기 때문에 조심하세요. 숙청기간, 럭비는 시즌이 끝나면 대량으로 사람을 자르는데 이 기간을 숙청기간이라고 해요. 아무런 예고 없이 일 나오지 말라는 문자가 옵니다. 그리고 같이 일을 다니는 경우 그 사람도 같이 잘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어. 슈바나 QC들은 대부분 외국인이기 때문에 일을 배우거나 모르는 거 있을 때 물어봐야 하기 때문에 영어를 필요로 합니다. 자, 이렇게 럭비팜에 대해 정보를 올려봤는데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